안녕하십니까. 춘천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춘천과 홍천을 비롯해 도내 아홉 개 시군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 서른일곱 명이 나왔습니다. 홍천 지역의 확진자는 모두 세 명으로 이 중 팔십 대 한 명은 다른 지역 확진자와 접촉해 감염된 것으로 추정되며 나머지 두 명의 감염 경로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춘천 확진자 한 명은 기존 확진자와 접촉해 자가 격리받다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동해안에선 강릉에서 열네 명의 확진자가 나왔고 속초와 양양에서 각각 다섯 명, 동해에서도 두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원주에서도 네 명, 평창에서 두 명, 태백에서도 한 명이 확진되면서 도내 전체 누적 확진 환자는 사천이십육 명으로 늘었습니다. 동해안 시군을 중심으로 확진자가 폭증하면서 강원도의 코로나십구 감염자가 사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강원도는 오늘 오전 열 시 기준 스물세 명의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추가로 발생해 누적 확진자가 사천이십육 명으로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오월 십구일 누적 환자 삼천 명을 넘어선 지 육십이 일 만입니다. 올해 들어 하루 최다 확진자는 지난 칠월 십칠일 쉰두 명이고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에 하루 최다 발생은 지난해 십이월 십구일 쉰네 명입니다. 여름방학에 접어들면서 학원과 교습소 종사자들에게 강도 높은 코로나십구 진단검사 행정명령이 내려졌습니다. 강원도는 오늘부터 다음 달 삼십일일까지 사십삼 일 동안 도내 모든 학원과 교습소, 개인 과외 교습자에게 진단검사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특히 사설 교습으로 인한 감염이 잇따르자 행정명령 기간 중 이 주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검사받고 백신 일 차 접종 예정자도 검사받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춘천시가 노래연습장 등에서 이루어지는 불법 행위에 대해서 무관용 원칙으로 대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춘천시는 수도권의 거리두기가 사 단계로 높아지면서 수도권 이용객이 춘천으로와 방역수칙 위반과 도우미 알선, 주류 판매 등이 우려된다며 노래 연습장 등을 중심으로 지속적인 지도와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또 불법 행위가 적발되면 행정처분은 물론 경찰의 고발 등 무관용 원칙을 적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도는 오늘 전국 내륙에 폭염이 예고됨에 따라 온열 질환에 대비해 물 자주 마시기와 더운 시간대 휴식하기 등 온열 질환 예방을 위한 건강수칙을 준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강원도는 올해 온열질환 응급실 감시체계로 신고된 온열질환자는 열아홉 명으로 열사병 추정 사망도 세 명이 신고됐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온열질환자는 오십 대 이상의 중장년층, 남성, 실외, 그리고 주로 낮 시간대에 많이 발생했습니다. 강원도는 특히 무더위 속에서 일하는 분들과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만성질환자는 폭염 시 낮 시간대 작업과 외출을 자제하라고 강조했습니다. 강원도와 원주지방환경청 K-워터는 수돗물 사고 예방을 위해 상수도 분야 전문가들과 합동 현장 확인과 기술 지원을 이달 말부터 실시합니다. 이번 현장 확인은 최근 벌어진 춘천시 단수 사태와 같은 수도 사고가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 예방과 재발 방지를 위해서 실시합니다. 전문가들은 상수도 시설을 일제 조사하고 취정수장별로 종합적인 기술 지원도 병행할 계획입니다. 점검 분야는 기후변화, 운영과 관리 미숙, 시설 노후와 신공법 도입 등 다섯 개 분야로 열다섯 개 사고 유형을 조사합니다. 강원대와 홍천군이 오늘 지역사회 발전과 상호 교류 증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홍천군 도시재생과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한 공동연구와 교류협력, 홍천 관광자원 개발과 의료 바이오 산업 발전, 지역 인재 양성과 일자리 창출을 위한 장학사업을 펼칩니다. 지금까지 춘천이었습니다.